그리고 만약에 집안에 거나 아니면 내 몸이 아프 어, 그럴 때는 장례식장을 좀 안 가시는 게 좋아. 어, 그럴 때는 특히나 이렇게 상문이 들 수가 있어요.
음,
어, 그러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주제는요, 어, 임인년에 무조건 조심해야 되는 띠와 어, 상갓집에 가면 큰일 나는 띠입니다.
네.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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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주제에 맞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임인년에 조심하셔야 되는 띠, 어, 조심해야 되는 띠는, 어, 범띠분들. 어, 범띠분들은요, 어, 금전거래를 조심하셔야 돼요. 금전거래를 좀 조심하셔야 되고, 구설 시비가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주위 사람들한테 조금 배려를 하시는 모습을 좀 보였으면 좋겠어요. 어, 이게, 음, 구설수가 좀 크게 관재까지 갈 수 있어요. 어, 범띠분들은. 그러니까 속 시끄러운 일이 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원숭이띠, 어, 원숭이띠 분들은, 음, 배신수가 있어요.
음,
어, 배신수가 있어가지고, 어, 다른 사람한테 뒤통수 맞을 일이 좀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사람을 조금 조심하셔야 돼.
음,
그리고, 음, 애인이 있으신 분들은 이별수가 있거든요. 어, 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삼재띠 티내는 거야.
어,
어, 그러니까 이별수가 있고 또 사고수가 있어요.
음,
어, 그래서 항상 조심하고 매사에 신중하셔야 돼. 어, 어, 그리고 닭띠분들, 닭띠분들은, 음, 가족 간의 그런 갈등이 조금 보여요.
음,
어, 갈등이 좀 보이는데, 음, 말 조심을 좀 하셔야 되고 행동 조심을 좀 하셔야 돼요. 아무리 가족 간이라도, 어, 말 조심하고 행동 조심은 좀 하셔야 되거든. 어, 좀 그렇게 해주셔야 될 것 같아.
음,
그리고 좀 건강상에서도 조금 안 좋게 보이거든요. 어, 이렇게 하반신 쪽으로 조금 이상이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이상하다 싶으시면 바로바로 병원을 좀 가셔야 돼요. 그리고 육체적인 거보다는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조금 받으실 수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어, 이렇게 가까이 계시는 분들하고 어, 이렇게 좀 배려를 좀 하시면서 어, 이렇게 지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돼지띠 분들, 음, 돼지띠 분들은 음, 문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어, 문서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는데, 음, 도장 찍는 거를 조금 신중하게 잘 꼼꼼히 보시고 처리를 하시면 좋겠고, 그리고 이성 문제가 발생이 돼요. 이성 문제가 발생이 될 때는 어, 웬만하면 나의 그런 인연의 짝이 아니다 생각하고 그냥 올 한 해는 좀 패스를 조금 하시는 게 어떨까 싶으네요. 그리고 용띠분들, 용띠분들 역시 올해부터 해가지고 삼재죠. 어, 삼재인데 교통사고 조심하셔야 돼요. 어, 교통사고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건강에 이상신호가 올 수가 있거든요. 건강에 이상신호가 올 수가 있으니까 미리미리 몸 관리를 좀 하셔야 돼. 어, 충분히 휴식을 좀 취하시는 게 좋겠어요. 너무 어, 저기 뭐야, 이렇게 뭐라 그러지? 그 과, 과로. 어, 너무 과로 하시면은 안 돼. 어, 휴식을 좀 취하시면서 일을 좀 하셔요. 어, 그리고 말띠분들, 어, 말띠분들이 또 안 좋은데, 음, 이분은, 이분들은 취업운이 있어가지고 변동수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조금 편안해지는 것 같은데, 어, 음, 내가 좀 편안해진다 싶어가지고, 어, 조금 거만해질 수가 있어요. 어, 겸손해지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큰 낭패 봐요. 어, 그래가지고 얻는 거보다 잃는, 잃는 게 어, 더 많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겸손한 자세를 잃지 말으셔야 돼요. 그리고 개띠분들, 개띠분들은 특히나 올해 건강관리 어, 조심하셔야 돼요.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셔야 돼요. 음, 철저히 하셔야 되고, 그리고 사고수가 또 보여요. 어, 개띠분들이. 그래서 운전 조심을 좀 하셔야 되겠어요. 어, 욕심이 그리고 앞서요. 개띠분들이 올해 욕심이 앞서면은 일은 많을지 모르겠는데 결과는 어, 내가 생각한 거와는 다르게 좀 적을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급한 마음이 오히려 이렇게 문제를 발생을 할 수가 있으니까 어, 진퇴양난 되기가 십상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하시는 일에 신중을 조금 음, 기하셔가지고 처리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양띠분들. 양띠분들은 어, 뭔가 도전하는 해예요. 어, 뭔가 새로운 뭔가를 도전하는 해가 되거든요. 근데 이게 또 업그레이드가 또 되는 해예요. 어, 어. 그리고 이동수, 변동수가 또 보이고, 어, 부서에서도 직장인분들, 직장인분들은 무슨 부서에 무슨 이동수도 있어요. 어, 그런데 이런 거를, 음, 좀, 이게 좀 어려움이 조금 닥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아주 소소하고 작은 거예요. 그래서 이 어려움을 닥치, 닥친 것을 이렇게 넘기시면, 어, 이렇게 순조롭게 잘 넘기시면, 어, 좋은 결과를 얻을 수는 있는데, 음, 그러지 않으면은 또 낭패 봐요. 어, 그러니까 조금 힘드셔도, 음, 이렇게 참고 인내하시고, 어, 좀 기다리셔. 꾸준히 하셔요. 그래야 낭패를 안 봐요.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거는 애인이 없으신 분은 애인이 생겨요. 어, 아주 좋죠. 인연, 좋은 인연을 만난대요. 좋은 인연을 만난다고 하니까 어, 만남을 좀 많이 가져보셔요. 음, 그러시면 되고, 그리고 상갓집 음, 가면은 안 되는 분들은 음, 일단은 쥐띠하고 용띠하고 원숭이띠가 삼재잖아요. 어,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어, 삼재니까 되도록이면은 상갓집 안 가시는 게 좋고, 그리고 아홉수 되시는 분들, 어, 아홉수 되시는 분들도 웬만하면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어, 그리고 새로운 일이나 큰 일을 앞두고 계신 분들, 그러니까 뭐 큰 일이면 무슨 뭐 결혼식이 있다든지, 그러니까 그런 큰 행사 있잖아요. 그런 일을 앞두고 있으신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만약에 집안에 편찮으신 어르신이 계시거나 아니면 내 몸이 아프거나 어, 그럴 때는 장례식장을 좀 안 가시는 게 좋아. 어, 그럴 때는 특히나 이렇게 상문이 들 수가 있어요. 어, 그러고 음, 내가 음, 어느 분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이상하게 가기가 싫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안 가시는 게 좋아요. 어, 그, 그런 느낌 자체도 조상님들께서 일러주시는 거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은 그냥 봉투로 대처를 하세요. 어, 그렇게 하시고, 음, 만약에 가시게 되더라도 어, 되도록이면은 어, 상가집에서 음식 섭취는 하지 마셔요.
음,
어, 상가집에 있는 음식이 제일 많이 영가들이 따라붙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 음식은 되도록이면은 드시지 마시고 그냥 조문만 하시고 그러고서 이렇게 조용히 나오시면 돼. 어. 그리고 만약에 갔다 와가지고 몸에 이상이 생길 수가 있어요. 어, 뭐 잠자리가 어, 좀 불편하다든지 설친다든지 어, 그냥 이유 없이 좀 몸살기가 조금 있는 것 같이 막 그런다든지 그러면은 가까운 무속인 선생님들을 찾아가셔가지고 조언을 좀 얻으세요.
어, 어, 음,
그걸 오래 놔두면 안 되거든요. 오래 놔두면은 또 금전은 금전대로 크게 들어요. 그러니까 어, 초기에 어, 음, 작은 방편으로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어, 가까운 무속인 분들을 찾아가셔가지고 몸에 만약에 이상이 있다면 어, 찾아가셔가지고 이렇게 해결을 하시면 돼.
음,
어, 그러고 또 가, 어, 상가집을 갔다 왔는데 음, 뭐 와이프나 신랑하고 자꾸 싸워.
음,
그리고 애들하고 싸워.
음,
그것도 상문부정이 좀 든 거거든요.
어,
어, 그때도 어, 빨리 수, 어, 대처를 하시는 게 좋아요. 어, 그리고 직장 생활에 갑자기 막 상사가 나를 막 괴롭혀.
음,
그리고 아랫사람들이 말썽을 부려.
음,
그때도 마찬가지예요. 어, 상가집을 갔다 왔는데 내가 어, 평상시에 음, 생활하는 그 패턴이랑 조금이라도 달라지면은 얼른 가까운 무속인 선생님을 찾아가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오래 놔두면 정말 안 돼요. 어, 오래 놔두면은 하던 일은 다 막혀요.
음,
음, 상문부정이 그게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 잘 체크를 좀 하셔요. 그리고 음, 지금 보면 어, 상가집에 조금 가셔서 탈이 날 수 있는 그런 띠들이 있어요. 띠가 있고 그 해당되는 나이가 있거든요. 제가 이제 알려드릴게요. 쥐띠 분들은 열다섯 살 무자생 분들, 그리고 삼십구 세 갑자생 분들, 그리고 범띠 분들은요, 사십구 세 갑인생 분들, 그리고 용띠로는 이십삼 세 경진생 분들, 그리고 사십칠 세 병진생 분들, 그리고 오십구 세 갑진생분들, 어, 삼재라서 그런지 조금 다른 띠보다 좀 많이 나왔죠. 어, 그리고 뱀띠 분들은 사십육 세 정사, 정사생분들, 그리고 양띠로는 사십삼 세 기미생분들, 그리고 원숭이띠에서는 육십칠 세 병진생분들하고요, 칠십구 세 갑신생분들, 그리고 닭띠로는 사십이 세, 어, 신유생분들, 그리고 개띠로는 이십구 세 갑술생분들, 어, 이렇게 조심하시면 되겠어요. 어, 그리고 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음, 해당되는 분들은 아니고 뭐 다른 띠에 다른 나이를 가지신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앞에 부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어, 그런 거에 해당이 되시면은, 어, 웬만하면 상가집 안 가시는 게 좋아요. 어, 내 눈에 안 보인다고 그게 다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상문부정은, 음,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리고 저희 무당들도 상문부정을 굉장히 예민하게 생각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음, 일반인 분들은 더더욱 조심하시는 게 낫겠죠. 에, 그런 게 어딨어. 어, 다 미신이야. 이럴 거는 아니에요. 상문이. 음, 그러니까 다들 임인년 한 해 조심하시고 아무 탈 없이 이렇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